강렬한 퍼포먼스와 품격을 모두 갖춘 포르쉐 파나메라. 포르쉐 이천이십오 년형 Panamera four. 지금 계약 시 백사십삼만 원 할인에 월 이백팔십만 원대부터 출고 가능. 안녕하세요. 카링크 장기 렌트카입니다. 포르쉐의 기함, 파나메라 사는 최상의 주행 경험을 상징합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은 포르쉐 전체 판매에서 꾸준히 오에서 칠 위권을 차지하며 파나메라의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포르쉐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이구 Panamera four 모델은요, 차량가가 일억 칠천육백칠십만 원인데 옵션이 추가되어 일억 구천오백오십 원인 Panamera four 아이스 그레이 메탈릭 모델이 지금은 백십삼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갑니다. 보증금 이십 퍼센트를 넣으시면 잔존가치 삼십오 퍼센트로 육십 개 오토리스 월 이백팔십만 원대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포르쉐 Panamera four. 요즘 매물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렵습니다. 인기가 워낙 많아 대기가 일반적으로 일 년 정도이고 매물이 나와도 금방 계약이 끝나버리니 지금 미리 선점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문의하셨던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아이스 그레이 메탈릭 모델을 위해 경험 많은 직원들이 전국 포르쉐 딜러와 긴밀히 협업하며 전국 매장을 샅샅이 뒤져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이 차량은 매장에 전시된 실매물이기 때문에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포르쉐 리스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대기해야 하지만 이 차량은 그런 기다림 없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스포츠 세단의 짜릿한 퍼포먼스와 패밀리카의 여유로운 공간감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포르쉐 Panamera four. 지금 프로모션 기간에는 월 이백팔십만 원대부터 이 특별한 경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포르쉐 이천이십오 년형 Panamera four 리스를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희 카링크 장기 렌트카는 프리미엄 수입차 장기 렌트 전문 업체입니다. 유튜브에 수많은 채널들이 존재하지만 수입차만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채널은 많지 않습니다. 카링크는 수입차 리스에 대한 전문성과 경험을 바탕으로 빠른 출고와 높은 할인율을 자신있게 제시드릴 수 있습니다. 자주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카링크는 공식 딜러사인가요? 인데요. 저희는 딜러사는 아니며 각 브랜드의 공식 딜러사와 협력해 고객님께 차량을 출고해드리는 자동차 금융 에이전시입니다. 모든 차량은 브랜드 공식 딜러사를 통해 출고되며 보증이나 사후 관리도 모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보통은 딜러사를 먼저 방문한 뒤 금융사를 연결받는 구조지만 카링크는 금융 조건을 먼저 설계하고 거기에 맞는 딜러사를 연결해드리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더 유리한 조건을 고객님께 제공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자주 여쭤보시는 게 딜러사에서 받은 견적과 카링크 조건이 왜 다른가요? 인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프로모션은 딜러사마다, 지점마다, 그리고 딜러 개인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조건의 차이가 발생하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카링크는 국내에서 조건 좋은 top tier 딜러들과 직접 협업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유리한 견적을 제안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사금융과 타사금융의 차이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자사금융은 벤츠나 비엠더블유에서 직접 운영하는 금융사이고, 타사금융은 엔에이치캐피탈, 현대캐피탈 같은 일반 금융사를 말합니다. 자사금융은 프로모션 금액이 크다는 장점, 타사금융은 잔존가치나 이율 설계가 더 유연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고객님의 상황에 맞춰 자사와 타사금융을 모두 비교해 최적의 조건을 설계해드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카링크 장기렌트카의 서비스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카링크 장기렌트카는 공식 딜러사를 통해 최대 할인 조건으로 차량을 빠르게 출고해드립니다. 또 하나, 단순히 가격만 보는 게 아니라 삼십 개가 넘는 금융사 조건을 비교해서 고객님한테 딱 맞는 맞춤형 리스 설계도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계약 후에도 걱정 마세요. 중도 해지, 명의 승계, 만기 시 반납이나 인수까지 전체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다 챙겨드립니다. 일억이 넘는 수입차 대형 세단은 대부분 리스로 진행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초기 비용을 줄이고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어 자금 활용이 유리합니다. 둘째, 세금 처리 간편. 연 천오백만 원까지 경비 처리 가능하며 차계부 작성 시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셋째, 이자율 절약. 과거보다 리스 이율이 낮아졌고 보증금 잔존가치 조정 시 일에서 이 퍼센트대도 가능합니다. 넷째, 보험 유지 가능. 기존 차량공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섯째, 만기 시 반납 인수 선택 가능해 차량 관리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그리고 중도 해지 시에도 카링크 장기 렌트카는 리스 승계 프로그램으로 대응 가능합니다.
리스 견적은 초기 비용, 월 리스료, 잔존가치, 총비용이 유기적으로 연결됩니다. 월 납입금을 낮추고 싶다면 보증금과 잔존가치를 높이면 되고, 총비용을 줄이려면 보증금을 높이고 잔존가치를 낮추면 됩니다. 고객 상황에 맞는 맞춤 설계가 중요하고 기존 견적서를 주시면 더 나은 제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포르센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이 점 구 Panamera 사입니다. 포르쉐 Panamera 사는 스포츠 세단과 럭셔리 세단의 경계를 허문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강렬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포르쉐만의 정교한 감성은 그 자체로 압도적인 가치를 선사합니다. 기존 차량가는 일억 칠천육백칠십만 원인데요. 현재 백사십삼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됩니다. 그렇지만 포르센 기본 모델은 편의 사양이 거의 없는 깡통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을 꼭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포르쉐 오너분들은 삼천만, 사천만 원가량의 옵션을 넣어 차량을 완성합니다. 외장은 아이스 그레이 메탈릭으로 마감되며 이십 인치 파나메라 터보 휠은 기본 사양으로 탑재됩니다. 실내는 투톤 부분 가죽 인테리어, 블랙, 초크 베이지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앞좌석 comfort 시트 또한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사이드 window trim 블랙과 panoramic roof 시스템은 기본 사양으로 포함됩니다. 모델 레터링은 블랙 high gloss로 마감되었으며 HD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 탁월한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Brushed 알루미늄 인테리어 패키지와 악센트 패키지 네오다임이 적용되어 실내 고급감이 더욱 강조됩니다. 지티 스포츠 steering wheel 열선 포함과 헤드레스트 포르쉐 crest, 뒷좌석 comfort pillow 포함 시 역시 옵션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조명식 door sill guard, brushed 알루미늄과 알루미늄 페달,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스포츠 배기 시스템, dark bronze, 스포츠 tailpipe 포함이 적용되었습니다.
BOSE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과 수납 패키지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 모든 옵션의 총액은 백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최종 차량가는 일억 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보증금 이십 퍼센트, 연 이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잔존가치 삼십오 퍼센트에 육십 개월로 월 이백십만 원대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아이스 그레이 메탈릭 컬러를 위해 전국 포르쉐 매장을 수소문해 어렵게 찾아낸 차량입니다. 원래 계약 예정이었던 차량이 사정상 계약이 취소되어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한 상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르쉐는 인기 모델일수록 매물이 금세 소진되기 때문에 지금 계약하지 않으면 다시 수개월 이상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전장 오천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삼십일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십팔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이십 밀리미터의 완벽한 차체 비율은 포르쉐만의 스포티하면서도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는 포르쉐 특유의 스무스 가죽과 정교한 디테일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운전석 중심의 설계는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포르쉐는 전통적으로 좌측키 시동 방식을 채택해 레이싱 경기에서 영 점 일 초라도 더 빠르게 출발하기 위해 왼손으로 시동을 걸고 오른손으로 핸들을 잡는 독특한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 파나메라 사에서는 스마트 버튼 방식으로 진화해 한층 더 현대적이고 편리한 시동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의 결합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스포티한 감성을 극대화하며 액티브 사륜 구동 시스템은 빗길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고속주행 시 노면에 밀착되는 안정감과 다이내믹한 핸들링은 운전자가 느끼는 자신감과 주행의 즐거움을 완벽하게 충족시켜줍니다. 지금이 포르쉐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이 점 구 파나메라 사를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카링크 장기 렌트카를 통해 계약하시면 프리미엄 틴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삼 종 출고 서비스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사은품으로 현혹하는 리스, 이제 그만! 결국 고객님이 그 비용까지 다 부담하는 거 아시죠?
카링크는 겉만 번지르르한 사은품 대신 실질적인 가격 할인이 진짜 혜택이라 믿습니다. 포르쉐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이구 Panamera four 현재 프로모션 백사십육만 원 할인 프로모션이 궁금하시면 일오팔팔 칠칠공육으로 전화주시고 카카오톡 카링크 장기렌트카로도 언제든 편하게 상담 가능하십니다. 지금이 포르쉐 이천이십오 년형 가솔린 이 점 구 Panamera four 구매하실 기회입니다. 합리적인 선택, 카링크 장기렌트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